네, 안녕하세요. 삼 년 전에 철도공사에서 퇴직했고요. 연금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연금이야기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고 현재 플러스 연금 컨설팅 대표로 있습니다. 차경수 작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기초연금이란 무엇인가요?
그러니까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노인들에게 국가에서 무료로 주는 연금입니다. 그러니까 이천팔 년도에 처음 도입될 때 기초 노령연금으로 시작을 했고요. 이천십사 년도에 지금 명칭인 기초연금으로 정착이 됐습니다.
기초연금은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나요?
매년 기준 연금액은 올라가는데 올해 기준으로 삼십사만 이천 원 정도 됩니다. 수급 자격이 된다고 해서 다 그 연금을 받는 건 아니고요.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삼십사만 이천 원. 이것도 이천팔 년도에 처음 도입될 때 구만 사천 원이었는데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기초연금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육십오 세 생일이 되는 달 그 한 달 전부터 신청은 가능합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주민센터, 국민연금공단 지사, 복지로 사이트 다 가능하고요. 본인이 신청해도 되고 거동이 불편하시면 요양보호사나 가족이 대신 신청해도 됩니다. 한번 신청해서 수급자가 되었다고 영원히 수급자가 되는 건 아니고요. 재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탈락하기도 하고 도중에 연금 액수가 줄어들기도 하고 늘어나기도 합니다.
어, 그럼 재평가는 언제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상반기에 한 번, 하반기에 한 번 하는데 사월에서 유월, 그리고 시월에서 십이월 사이에 재평가를 하는데 이때 이제 국세청으로부터 받은 각종 소득 자료, 공공기관, 그리고 금융기관에서 받은 모든 자료들을 다시 돌려서 다시 소득 인정액을 산출, 산출을 합니다. 이때, 어, 연금을 받다가도 탈락하신 분이 있고 이십만 원 받다가 십팔만 원으로 줄거나 또는 이십이만 원으로 늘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현금을 빼먹는 사람들은 소득이 줄어들기 때문에 연금이 좀 올라가는데 갑자기 공시지가가 올라갔다거나 이 년 만기된 예금이 한꺼번에 나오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조금 줄어들기도 합니다.
어, 만약 하위 칠십 퍼센트라면 소득이나 재산이 어느 정도여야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나요?
그 기준을 소득 인정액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재산과 모든 소득을 다 합산해서 소득 인정액으로 환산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 소득 인정액 기준 단독 가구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 가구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그러니까 부부 가구 기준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인 사람들은 모두 수급 자격이 되는 건데 굉장히 소득 인정액 산출 방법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해서 부부 가구 기준으로 아무것도 없고 현금만 있으면 얼마까지 돼? 십일억까지 됩니다. 그러니까 재산도 없고 소득도 없고 현금만 있으면 십일억까지도 수급 자격이 된다. 아무것도 없고 아파트 하나 있어. 재산만 있는 경우에 십이억까지도 기초연금 수급자가 되는 거죠. 생각보다 굉장히 높죠. 재산도 없고 현금도 없는 경우 이런 사람 없겠죠. 근데 그런 가정을 하면 근로소득이 칠백사십오만 원인 사람도 기초연금 수급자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오해를 하시는 게, 야, 현금 십일억 있는데 기초연금 받아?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잖아요. 사실 뭐 재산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현금만 십일억 있는 경우도 흔치 않지만, 그렇게 수급 자격이 된다고 해서 삼십사만 이천 원을 다 주는 게 아니고, 그렇게 간신히 수급 자격이 되신 분들은 굉장히 연금이 작습니다.
혹시 기초연금 수급자가 되려면 주의해야 할 것들이 있나요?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사례가 신청 대상인데 신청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우리 노인이 지금 천만 명이 넘었거든요. 그러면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면 칠백만 명 이상이 수급을 해야 되는데, 실제 이삼십만 명은 아, 내가 안 되는 줄 알고 신청을 안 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신청을 해라. 어, 만 육십 세 생일 한 달 전부터 신청이 가능하니 될지 안 될지 모르면 신청부터 하라는 건데, 보통은 주민센터에 가서 물어보면 어, 안 될 것 같은데요 이러면 포기를 하는 경우가 있고, 한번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탈락을 하면 다음에 신청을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재평가를 하기 때문에 탈락을 했어도 매년 신청하는 게 좋고, 아무 때나 신청하셔도 됩니다. 신청하는 거는 육십오 세 생일 한 달 전부터 그 뒤로는 뭐 아무 때나 다 할 수 있습니다. 뭐 봄에 했다가 가을에 할 수도 있고, 근데 일 년에 뭐 두 번씩 재설계를 하기 때문에 두 번 정도는 해볼 필요가 있죠. 계속 소득 인정액이 바뀌기 때문에. 특히 내가 소득도 없고 공시지가도 좀 떨어졌고 현금도 계속 빼먹고 있다 그러면 반드시 자주 신청을 하셔야 되고, 최근에 육십 년생이 육십오 세로 속속 신입사원으로 들어오고 있잖아요. 육십 년생들이 육십오 세가 되는 나이잖아요. 이분들은 국민연금 액수가 꽤 돼요. 그러니까 과거 고참들보다 신입사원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소득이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하위 칠십 퍼센트에 내가 안 들어간 사람도 신입사원들이 돈 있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면 내가 칠십 퍼센트 안에 들어갈 확률이 매우 높거든요. 그러니까 특별하게 내가 소득이 없거나 이런 분들은 계속 탈락해도 신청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 재산과 현금을 줄이기 위해서 자녀들에게 증여하는 사람이 많거든요. 증여를 해도 소용이 없는 게, 예를 들어서 사억짜리 아파트를 자녀에게 증여를 했어요. 합법적으로 증여 신고 다 하고 증여세 내고 명의 이전까지 다 했어요. 그래도 내 자산에서 사억이 하루아침에 떨어져 나가는 게 아니고, 사억의 아파트를 자녀에게 증여했을 때 십 년 정도는 내 재산으로 계속 잡힙니다. 그러니까 일 년에 자연적 소비 금액이라고 그래서 한 달에 이십오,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정도만 까주는 거라서 사억짜리를 증여했다고 해서 현금 이억을 증여했다고 해서 당장 내 재산에서 빠져나가는 게 아니다. 그래서 이걸 염두에 둔다면 이왕 내가 자녀에게 증여할 거라면, 그리고 기초연금의 도움을 받고 싶다면 뭐 조금 빨리 증여하는 방법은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가 자동차 문제인데요. 사람들이 자동차는 기초연금하고 상관이 없다고 잘못 오해하시는 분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작년에 건보료, 지역 건보료 산정을 할 때 자동차를 빼줬거든요. 그래서 기초연금도 괜찮다라고 오해하시는 분이 있고, 현재 자동차는 그대로 재산에 반영이 되고 사천만 원 이상 고가 자동차는 전액을 소득으로 잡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사천만 원 그랜저를 하나 갖고 있다. 그러면 소득이 사천만 원 있는 걸로 산정을 하기 때문에 무조건 탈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동차 사천만 원 이상 고가 자동차는 무조건 탈락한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전기자동차 천만 원 보조 받아서 내 돈 사천만 원 냈다. 그러면 이거 사천만 원으로 계산할지 오천만 원으로 계산할지 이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보조금까지 합해서 사천만 원이 넘어가면 고가 자동차로 어, 봅니다. 만약에 삼천만 원짜리면 어떻게 계산하냐면 백이십만 원을 소득으로 잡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십만 원이죠. 근데 사천만 원으로 잡으면 전액이 소득으로 잡히기 때문에 무조건 탈락한다고 보시면 되고, 주택연금은 보통 연금이라고 생각해서 이거 소득으로 잡을 것 같은데 대출입니다. 내가 주택연금 가입해서 한 달에 백만 원씩 받으면 일 년에 천이백만 원이죠. 그 천이백만 원이 대출금입니다. 이 년이면 이천사백만 원이겠죠. 그래서 대출금은 내 재산에서 빼주거든요. 그래서 주택연금을 가입하면 기초연금 되는 데는 조금은 유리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이게 조금 억울한 사람이 많은데 공무원연금 같은 직역연금 수급자와 배우자는 원천적으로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 안 됩니다. 공무원연금을 만 원을 받든 백만 원을 받든 액수에 상관없이 배우자까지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제외됐고, 과거에 십 년 전에 일시금으로 받았다. 지금 소득도 하나도 없다. 집도 없다. 이래도 수급 대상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좀 불합리해서 법 개정이 좀 추진되고 있습니다.
기초연금을 억울하게 탈락하는 사례에 대해서도 얘기해 주세요.
가장 흔한 게 아까 대상인데 신청 안 했다. 그럼 나중에 대상이 된다고 그래서 그 전에 못 받았던 거 소급해서 지급이 안 되거든요. 이제 그런 사례가 많고, 오래전에 구입해 놓은 콘도 회원권 같은 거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의외로 많거든요. 그러니까 천만 원, 이천만 원짜리 별로 쓰지도 않는 콘도 회원권이 기초연금 수급자 결정할 때, 할 때는 굉장히 악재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천만 원짜리 콘도 회원권을 갖고 있으면 이천만 원 소득으로 인정을 합니다. 이걸 십이로 나누면 백육십육만 원이 소득이 잡힌 거죠.
아까 단독 가구가 이백이십팔만 원이 커트라인인데 콘도 하나로 백육십육만 원을 채워버렸으니까 거의 탈락한다고 보시면 되고, 사업하는 자녀와 같이 공동으로 자동차를 공동 명의로 해놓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오천만 원짜리 자동차를 아들하고 둘이 공동 명의로 해놓으면, 아, 내 몫은 이천오백만 원이니 사천만 원 초과 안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근데 자녀와 공동 명의로 된 자동차는 전액 자기 몫으로 잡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실수하시는 분도 있고, 몸이 불편하셔서 나이 먹으면 이제 딸 아들 집으로 많이 가잖아요. 그 딸 집에서 거주를 했을 때 시가표준 육억 이상 아파트에서 살면 무료 임차 소득이라고 잡습니다. 만약에 시가표준 십억짜리 딸네 집에서 살면 소득으로 육십오만 원을 잡습니다. 그러니까 좀 분리해 줄 수가 있죠. 웬만한 집에서는 공짜로 살아도 무료 임차 소득을 안 잡는데, 굉장히 비싼 자녀 집에서 살 때는 공짜로 산 거니까 월세 수입을 잡겠다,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흔한 게 국민연금 추납 반납해서 망했다, 이런 이제 기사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국민연금을 늘리기 위해서 추납도 하고 반납하고 임의가입하고 뭐 연기하고 이러신 분 많잖아요. 그래서 연금이 많이 늘어서 기초연금에서 탈락했다, 이제 이런 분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근데 고려는 해야 되겠지만 기초연금 때문에 오직 기초연금을 더 받기 위해서 국민연금 늘릴 수 있는 길을 발로 차는 거를 저는 반대합니다. 예, 소탐대실이라고 보는 겁니다.
왜 콘도 회원권이 여기 들어가 있는지가 조금.
아마 법을 만들 때 기초연금 받을 정도로 못 사는 사람이 고급 자동차를 타고 골프 회원권을 갖고 있고 콘도 회원권을 갖고 있는 게 사회적 정서적으로 안 맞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워서 국가에서 무료로 연금을 주는데 그 가격을 그대로 재산으로 넣어서 해도 되는데 정서상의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초연금도 감액을 한다고 들었는데 감액 제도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크게 세 가지입니다. 국민연금 연계감액, 부부감액, 소득 역전 방지 감액. 이 순서대로 적용을 하는데요. 국민연금 연계감액이 가장 말이 많죠. 국민연금을 올해 기준으로 오십일만 삼천 원이 넘어가면 기초연금을 감액을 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임의가입자, 임의계속가입자도 조금 주춤하고 있는 게, 아야, 국민연금 많이 받아봐야 뭐 여기저기서 손해보네, 그런 시그널이 전달이 돼서 그런 것 같고요. 국민연금 연계감액 기준이 오십일만 삼천 원인데 대략 팔십만 원 정도 국민연금 받으면 한 칠만 오천 원 정도 감액이 되고, 백만 원 정도 받으면 한 구만 오천 원 정도 감액이 되니까 기초연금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데미지가 큽니다. 두 번째 부부 감액은 현재 최고로 받을 수 있는 게 삼십사만 이천 원이라고 했죠. 근데 부부가 동시에 받으면 육십사만 원이 아니고 이십 퍼센트씩 감액을 해서 오십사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부부가 같이 받으면 이십 퍼센트 감액한다. 이게 부부 영, 부부 감액이고, 소득 역전 방지 감액은 뭐냐면요. 부부 가구 기준 삼백육십만 원이면 수급자가 되죠. 삼백육십오만 원이면 탈락합니다. 삼백육십만 원 받는 사람이 기초연금을 십만 원을 받으면 삼백칠십이 되죠. 이 사람은 삼백육십오인데 탈락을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기초연금을 받아서 삼백칠십이 되면 소득이 역전됐죠. 그래서 삼백육십오만 원 탈락한 사람보다 많지 않게 조금 깎습니다. 그래서 소득 역전 방지 감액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탈락한 사람이 좀 억울하지 않게 아무리, 어, 기초연금까지 합해도 이 탈락자보다는 더 많지 않게 감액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액은 근데 왜 하는 건가요?
혼자 삼십만 원 받는 거하고 둘이 육십만 원 받는 거하고 두 사람이 육십만 원 받는 게 훨씬 도움이 되겠죠. 같이 생활을 한다면. 제한된 재정에서 형평성을 맞추고 최대한 재정을 아끼려다 보니까 이렇게 국민연금 받는 사람은 일정 액수가 넘어가면 좀 깎겠다, 둘이 받으면 좀 깎겠다, 소득 역전되는 거 형평성에 어긋나니까 미안하지만 좀 깎겠습니다. 그런 취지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최근에 기초연금 감액이 폐지된다는 법 개정 논의가 있는데 사실인가요?
실제 부부 감액, 국민연금 연계 감액은 정부 차원에서도 현재 법 개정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부 연, 부부 감액은 정부의 입법안은 뭐냐면요. 모든 부부 감액을 하지 말고 진짜로 못 사는 하위 사십 퍼센트는 좀 감액을 좀 덜 하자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십오 퍼센트, 이천삼십 년 되면 소득 하위 사십 퍼센트는 십 퍼센트만 감액하겠다. 이게 현재 정부 안이고, 국민연금 연계 감액은 저를 비롯해서 거의 모든 사람들이 공감하는 부분입니다. 연금 건보료로 인해서 국민연금을 불신하는 사람이 많거든요. 보험료를 내고 내 연금을 받는데 나중에 보니까 기초연금에서 손해보고 기초연금 감액하고 그러니까 나 가입 안 할래 이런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 구만 원 받을 때는 아 그냥 못 사는 사람들이 받는 거니까 나하고 관계없어 이러다가 선거 때마다 계속 기초연금을 올려주고 지금은 부부가 오십사만 원을 받을 수 있단 말이죠. 근데 국민연금 있다고 깎고 기초연금 수급자 되는데 손해보고, 그러니까 국민연금을 받으면요 세 번을 손해를 봅니다.
소득 인정액 반영할 때 손해보고, 그 다음에 연금 액수를 정할 때 한 번 또 손해를 보고, 연금 액수가 정해져서 주려고 할 때 또 국민연금 오십일만 원 이상 받으면 또 감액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기초연금 소득 인정액 산정할 때 이미 국민연금 액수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미 소득 인정액에서 내가 좀 불이익을 보고 있는데 최종적으로 결정된 거 가지고 또 국민연금 받는다고 또 거기서 감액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는 선량한 국민연금 가입자가 박탈감을 가지지 않도록 국민연금 연계 감액 제도는 빨리 폐지됐으면 하는 마음인데, 지금 뭐 정치권이나 정부에서 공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버전은 이천삼십 년을 목표로 감액 폐지를 하겠다라는 게 정부의 방침입니다.
작가님이 생각하시는 기초연금 제도의 문제점은 무엇인가요?
제일 문제가 사회적 갈등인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나보다 잘 사는 것 같은데 나는 못 받고, 이런 갈등이 생각보다 큽니다. 그리고 더 큰 거는 국민연금 불신입니다. 이미 계속 가입자가 이천이십일 년을 정점으로 지금 줄어들고 있어요. 그리고 막 추납도 안 하려고 그러고 국민연금을 늘릴 수 있는 길을 발로 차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게 기초연금이나 건보료 문제 때문에 그렇거든요. 정년 연장으로 실질 소득을 보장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한정된 재원이 있기 때문에 정년 연장해서 실질 소득을 보장해주고 조금 더 좁혀서 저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두텁게 많이 줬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개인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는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공적연금 가성비는 계속 떨어지고 있고 수명은 계속 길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엠지세대 여러분들은 은퇴 후 삶이 은퇴 전 삶보다 더 길 수가 있습니다. 내가 집값 마련하고 사교육비 들어가고 이런 것 때문에 여유가 없다고 해도 최소 뭐 오만 원, 십만 원씩이라도 일찍 시작하는 게 좋다, 이렇게 늘 강조를 드리고, 기초연금, 건보료, 유족연금 너무 그거 고려해서 자꾸 국민연금을 늘리지 않으려고 하는 거는 소탐대실이라고 보고, 일단 국민연금을 좀 늘려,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좀 택했으면 좋겠다. 연금 없이 오래 사는 건 정말 저는 재앙이라고 보고, 연금 준비 잘 하셔서 노후 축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기초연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